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P의 거짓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한국의 네오위즈와 네오위즈 산하 스튜디오 라운드 팔이 제작한 작품입니다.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관심도가 나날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데모 버전이 사전에 공개되어서 저도 직접 플레이해보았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플레이어 앞에는 메모 하나가 놓여져 있는데요. 제페토 씨를 찾으십시오. 그는 여기 도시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P의 거짓의 도시 크라트는 화석병이라고 하는 전염병이 퍼지고 있고 인형이 폭주해서 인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피노키오라고 하는 제페토의 인형 중 하나로 플레이하면서 제페토를 찾아 인형 폭주의 원인을 묻고 사건을 진행해 나간다는 스토리입니다. 우리에게도 친숙한 이탈리아의 동화 피노키오에게서 영감을 받은 P의 거짓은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인형이고 이 거짓말을 하는 방식에 따라서 상호 연결되는 스토리들은 꽤 흥미로웠습니다. 데모 버전에서 공개된 내용은 화석병으로 인해 눈이 먼 여인에게서 아이를 찾아주는 내용인데요. 생존자는 발견할 수 없었고 하는 수 없이 아이 인형을 가져다 주면서 아이라고 거짓말할 건지 진실을 이야기할 건지 플레이어는 선택을 해야 하는데 선택 내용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저의 뇌피셜이지만 아마 사이드 퀘스트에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닌 정식 출시가 되면 플레이어의 거짓말의 선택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초래해 오는지도 분기점이 나뉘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면 최종 보스가 달라진다고 하는 점이요. 그래서 회차 플레이를 하면서도 즐길 수 있는 요소를 남김과 동시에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준비해 놓은 것 같아 좋았습니다. 또한 데모 버전에서는 많은 분들이 최적화해서 호평을 주셨는데요. 공개된 벤치마크에 따르면 권장 사양인 일육육공으로도 베스트 옵션으로 평균 육십을 충분히 상회하는 프레임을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큐에이치디로 플레이하면서도 버그라든지 렉이라든지 최적화 부분에서는 흠잡을 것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요즘 나오는 최신 게임들이 최적화로 욕을 먹는 것을 보면 굉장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 게임 플레이의 첫 인상은 살짝 답답하다라는 인상을 남겨주었습니다. 저는 피씨 키보드와 마우스로 진행을 했는데 걷는 모션이나 뛰는 모션들이 어쩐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진다든지 카메라 시점 조정이 불편하다는 것이 주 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유아이와 맵 디자인, 초반에 문을 열고 새 지역에 진입하는 블러드본의 오마주, 사다리를 타거나 오르내리는 동작, 애니메이션, 데미지를 받아도 때리면 피가 차는 regain 시스템과 원거리 몬스터 뒤에 보이지 않는 곳에 근접 몬스터를 배치하는 악랄함, 세키로같이 팔에 달려있는 의수를 이용한 다양한 공격적인 시스템, 블러드본의 아남거리를 연상케 하는 맵 분위기들이 프롬소프트웨어사의 게임에서 많은 영감을 받은 듯 했습니다.
보스전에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단순한 소울류의 아류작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여태까지 많은 아류작들이 그랬으니까요. 보스전에서의 충분히 공포스러운 디자인과 인형이라고 하는 설정을 잘 살린 모습과 게임 내에서의 패링기와 같은 저스트 가드를 활용하면서 보스와의 합을 나누면서 리듬 게임과 그 사이에 있는 쾌감을 맛보니 평가는 달라졌습니다. 그로기 상태의 보스에게서 넣는 아짝 공격, 무기마다 다른 필살기 공격, 그만큼 보스전 전투의 완성도는 높았으나 아쉬운 건 보스전에 들어가면 펼쳐지는 웅장한 오에스티나 비지엠이 부족하여서 엘든링이나 소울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그 감동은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어 더빙이 지원되지 않는 점도 아쉬웠는데요. 최근에 나온 디아블로포를 플레이했을 때 우리나라의 성우들의 높은 연기력에 확 솟아오르는 몰입감이 정말 대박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는데, 국제시장을 겨냥했다곤 해도 한국어와 영어 더빙을 동시에 지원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단순한 아쉬움도 남습니다. 외형 부분에서도 살짝 아쉬웠는데요. 주인공은 피노키오라고 하는 인형 컨셉으로서 방어구를 착용해서 외형을 변경하는 게 아니고 외형은 단순히 코스튬에 불과하며 물리피해 감소나 중량을 담당하는 파츠가 따로 있기 때문에 내 캐릭터의 무게가 무겁고 적들에게 피해를 덜 받아도 내가 지금 단단하고 무거운 방어구를 착용해서라는 인상을 받는 게 아니어서 몰입도가 떨어졌습니다. 또한 게임 내에서 지원하는 자원인 에르고를 사용해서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꼭 호텔이라고 하는 안전지역에 다시 돌아가야만 하며 피해 거짓의 화톳불 같은 존재인 별바라기에선 레벨업을 할 수 없다는 점이 플레이하면서 몇 번씩이나 호텔에 돌아가야만 하는 점도 스토리 진행에 있어서 정말 필수적이었나 라는 생각도 들었네요. 그래도 피기관이라고 하는 피노키오의 핵심 기관을 업그레이드해서 여러가지 빌드를 구상할 수 있는 부분이라더거나 무기 두 개의 손잡이와 날을 조합할 수 있는 무기 조합 시스템은 다른 소울류 게임에서는 느낄 수 없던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저는 이 무기 조합 시스템을 크게 칭찬하고 싶은데요. 무기 조합 시스템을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무기였지만 사거리가 짧아서 또는 스킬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쉬웠던 무기들을 여러가지 방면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번 피의 거짓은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다른 게임과의 유사성에서 분분한 논란이 되거나 잡음이 있는 상황인데, 이제까지의 한국 게임 개발에서 모바일 게임이나 확률형 로또 가챠 게임이 아닌 새로운 시도라는 점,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만한 완성도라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시도를 통해서 모방을 뛰어넘는 새로운 신선한 작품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주는 한국 게임의 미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P의 거짓은 여러가지 플랫폼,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피씨로도 플레이 가능한데 출시 당일과 함께 게임 패스로도 즐길 수 있으니 여러분도 출시가 되면 부담없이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